이 멤버가 내 시어머니면 큰일 날 것 같다 하는 멤버를 한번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.
어.
멤버들끼리.
어? 와, 이거 어려운데?
아. 자, 갑니다.
네.
하나, 둘, 셋.
일 위는 세 표를 받은 시현 씨입니다.
예.
네.
뭔가 시현이가 이렇게 이렇게 앉아가지고 보면은 애야 이러면 진짜 너무 무서울 것 같은 거 있죠.
왔니?
아.
그 위압감.
어.
그리고 시현이가 요리하는 걸 조금 귀찮아해요.
어.
요리하는 게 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다.
아.
저도 수아 언니랑 비슷하게 배달 먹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.
아, 배달 음식 먹어야 될 것 같아서.
아가야 좀 시켜봐라.
여기 맛집, 맛집이 어디니?
시켜봐라. 어. 자, 그러면은 공동 이 위 누구누구 나왔죠?
공동 이 위가 바로 이제 가현 씨랑 수아 씨가 네, 공동 이 표로 나왔는데.
예. 자, 일단 수아 씨를 뽑은 사람 얘기 들어볼게요.
그렇죠. 누가 뽑으셨죠? 어, 가현 씨, 지유 씨가 뽑으셨는데.
예, 가현 씨 이유 한번.
수아 언니가 까탈스러움이 좀 있어가지고.
어. 까탈레나시구나. 어.
어떤 게? 어떤 게 까다로운데?
집에서 사뿐사뿐 걸어야 되고.
아.
얼굴 빨개,
얼굴 얼굴이 빨개졌어요, 근데 갑자기.
얼굴이 왜 이렇게 빨개?
진정해!
사뿐사뿐 걸어야 되고 청소에 되게 예민해요.
아,
맞아.
그래서 시어머니로 두기엔 좀 힘들지 않을까.
아.
그 수아가 또 그 주당이거든요.
어.
근데 또 어머님이 주시는 건 또 받아 받아.
그쵸, 그쵸. 어머니가
뺄 수가 없잖아요.
어우, 나 억지로 먹이는 사람 아니야. 어우, 나 억지로 먹이는 사람 아니야. 왜 이래, 정말.
어머니 말씀 그렇게 하시고 계속 주시잖아요. 어머니 맨날 말씀 그렇게 하셔.
섞어봐라.